안녕! 오늘의 의뢰인을 기다리고 있는 메루링이에요. 약속된 시간이 됐는데 왜 아무도 안 오시지? 어, 어라? 포탈이 메루링을 부르는 걸까요? 메루링, 새로운 모험의 시작인 걸까나? 일단 들어가 보겠어요. 여긴 무결점 도시인 것 같아요. 메루링, 얼마 전에 월광극장에서 봤던 곳이랄까나? 정말로 존재하는 세계였군요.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임무를 위해 메루링님과 접선합니다.
와! 오퍼레이터 세크레트님! 줄여서 오세크님! 만나서 반가워요. 그런데 메루링과 연관된 임무라면 어떤 걸까요?
무결점 도시에 유통되는 장비들의 무결함을 유지하기 위해 메루링님의 세계에 전송해 다양한 데이터를 취합하려 합니다.
우와, 안드로이드와 대화하는 건 처음이라 메루링 긴장된달까나? 소녀 배달부 메루링의 특급 우편! 나만의 장비 픽 이벤트!
전송할 장비는 팔십팔 레벨의 장비 이 종입니다. 장비는 이 회에 걸쳐 전송되며 첫 전송은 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됩니다.
메루링 질문 있어요. 어떤 세트의 장비인가요?
수신인이 희망하는 세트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와! 다음 질문! 어떤 부외를 얻게 되나요?
첫 번째 전송에서는 무기, 투구, 갑옷 중 하나를, 두 번째 전송에서는 목걸이, 반지, 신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와! <laughs> 그 다음 질문이에요. 장비의 보조 능력치는 어떻게 되나요?
수신인이 희망하는 보조 능력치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와! 어떤 걸 골라도 행복한 선택이 되겠네요.
무결점 도시의 장비는 원하는 보조 능력치를 선택하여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때 포인트가 소모됩니다.
우와! 이것이 미래 도시의 기술력일까요? 그런데 포인트라니요? 어떻게 얻나요?
수신인이 실행한 여러 활동과 소모한 행동력을 기반으로 전환됩니다.
우와! 그 말은 열심히 활동하면 된다는 거군요. 아, 그런데 그런데 강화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중간에 마음이 바뀌었다거나.
인간의 마음은 계속 변화하는 법. 문제 해결 방법을 탐색합니다. 유의미한 정보 발견. 결과물에 불만족할 경우 포인트를 소모하여 초기화 프로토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와!
아, 그렇다면 그렇다면 남는 포인트가 생기면 어떻게 하죠? 우리 계승자님들은 아주 부지런하시달까나?
예상된 질문이군요. 답변을 위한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장비 강화 단계에 따라 새로운 물품을 전송할 수 있는 포인트 교환소가 개방됩니다.
우와! 아, 그렇다면 오세크님, 오세크님, 또 질문이 있는...
수신 완료. 메루링님, 이제 본래의 세계로 사라질 시간입니다.
네, 네? 아직 물어볼 것이 많은데.
추가 정보는 전송될 장비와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 <laughs> 아쉽네요. 좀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메루링 이 기분 좋은 소식을 널리 알리겠어요. 소녀 배달부 메루링의 특급 우편! 나만의 장비PICK 이벤트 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필요한 장비를 제작하고 원하는 보조 능력치를 직접 강화하는 맞춤형 특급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 진행 기간 동안 포인트를 모아 계승자님만의 십오 강화 팔십팔 레벨 장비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일일 업적과 주간 업적, 그리고 소모한 행동력에 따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의 강화 단계에 따라 포인트 상점이 열리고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무기, 투구, 갑옷 중 하나를 제작할 수 있는 일 탄이 끝난 후 목걸이, 반지, 신발 중 하나를 제작할 수 있는 이 탄이 시작되어 총 이 종의 장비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벤트가 시작될 때 다시 안내드릴 예정이랄까나? 공지를 참고해주세요.